자, 곱셈 공식을 이제 열심히 외웠으니까 이제 곱셈 공식 변형을 해야 되는데, 자, 곱셈 공식 변형을 해야 되는데, 변형이라는 게 뭘까?
변형이요?
음.
전, 전개 바꾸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공식에서 그냥 변형이라는 게 진짜 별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넘겨주는 거거든? 우리가 알고 있는 제일 기본적인 곱셈 공식 변형이 이거죠. A 플러스 B의 제곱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다 에서 여기서 요것만 어떻게 하는 거? 쭉 넘겨가지고 그럼 어떻게 돼? A 플러스 B 전체 제곱에서 그치, 요렇게 하면은 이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랑 같아요.
마이너스 이, 이 A.
이게 이제 곱셈 공식 변형 중에 가장 기본적인 공식이죠. 중학교 때도 했던 거 맞나요?
진짜요?
그럼요. 했죠.
<laughs> 처음 보는.
곱셈 공식 하면서 했죠. 그래서 우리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A 플러스 B가 오고 에이비가 일일 때 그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얼마야? 이렇게 질문을 하면 이럴 때 아, 얘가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에서 이에이비를 뺀 거야?
아,
이걸 생각해가지고 오의 제곱 이십오에서 이 빼가지고 이십삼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아,
음, 요거야. 요건데 이걸 이제 조금 더 활용을 하면 요렇게도 쓸 수 있죠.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어떻게 전개되죠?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음, 음. 그렇지. 그럼 거기에서도 이번에는 요 가운데 있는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넘기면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러면은 음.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 있는 거야? 두 가지 있는 거죠.
누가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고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고 두 가지로 우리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표현할 수 있다. 그죠? 그 다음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A 플러스 B의 제곱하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얘는 전개시켰을 때 가운데 플러스 이에이비를 가지고 있고 얘는 전개시켰을 때 가운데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가지고 있죠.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얘랑 얘는 몇 에이비만큼 차이 나는 거야? 잘 생각해봐. 어차피 A제곱 B제곱은 똑같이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가운데 플러스 이에이비가 들어가 있고 얘는 가운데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들어가 있잖아. 그러면 몇 에이비만큼이 차이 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사. 아, 플러스 사.
그치? 어쨌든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사 에이비만큼이 차이 나는 거예요. 맞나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A 플러스 B의 제곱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다가 뒤에다 뭘 붙이면 얘가 될까?
사에이비.
맞아요. 플러스 사에이비를 붙이면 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거꾸로, 자, 거꾸로 만약에 요렇게 돼 있고 여기에 등호가 있어. 그러니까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만들고 싶어. 그럼 a 플러스 b의 제곱에다가 여기다 뭘 붙이면 될까?
마이너스 사.
맞아요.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것이 곱셈 공식의 변형입니다. 그치? 지금까지 내가 얘기했던 게 여기까지 나와 있는 거예요. 요만큼의 내용이고요. 요만큼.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중학교 때 해당되는 과정이야. 그러면 고등학교 과정은 여기서부터죠. 이제 삼 번부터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인데 그 중에서 삼 번이랑 사 번이 진짜 중요해요. 삼 번이랑 사 번. 자, 삼 번에서 여러분들이 떠올려야 될 공식이 뭐냐면, 수정이 혼자밖에 없는데 여러분들이라니까 이상하네. 이거 있잖아. A 플러스 B 전체의 세제곱 있죠? 이거 방금, 방금 우리 그 테스트 봤잖아. 안 외워가지고. 이게 뭐였죠?
A 세제곱 플러스
음. 음. 삼.
A 제곱 플 A 제곱 B 삼 에이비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음, 플러스. 음. 음. 맞아요. 이거였어요. 그죠? 그럼 거기에서, 거기에서 이거를 넘기면 그게 이제 변형 공식인데, 그럼 얘를 넘기면 이쪽에는 뭐만 남겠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맞아요. 이것만 딱 남겠죠. 이게 뭐하고 똑같냐? 이거를 이제 나타내는 변형 공식인데, 우리가 요 밑줄 그은 부분을 넘길 때 이 밑줄 그은 부분은 무엇으로 묶을 수 있어요?
삼 에이비.
맞아요. 그래서 넘길 때 좀 더 보기 좋게 요거를 삼 에이비로 묶어가지고, 넘겼으니까 부호가 마이너스겠지. 그리고 삼 에이비로 묶어주면은 뭐가 될까?
A 플러스 B.
맞아. 요렇게 생기는 변형 공식. 이게 가장 많이 쓰는 변형 공식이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자, 내가 여기 부호를 마이너스로 바꾸게 되면은 요 두 번째 거랑 네 번째 거 이렇게 바뀌잖아.
네.
맞죠? 그러면 거기서도 우리가 똑같이 변형 공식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데, 자, 첫 번째 거랑 끝에 것만 남겨놓으니까 여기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넘겼을 때, 자, 일단 여기가 마이너스일 거고요. 자, 얘네 둘이니까 넘어가면 뭐가 되냐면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마이너스 삼 에이비 제곱 이렇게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묶을 때, 얘네들을 묶을 때 플러스 삼 에이비로 묶을 수 있죠. 여기를 플러스 삼 에이비로 묶으면, 그러면 얘는 부호가 플러스고 얘는 그대로 부호가 마이너스일 테니까 여기가 요렇게 돼요.
A 마이너스 B.
어, 어, 맞아. 요렇게. 그치? 그래서 이게 곱셈 공식 변형 중에서 삼 차식 변형 중에 제일 많이 쓰는 친구다. 얘가. 그 다음에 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뭐였더라? 이건 뭐였죠?
A 제곱 플러스 B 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에이비
음, 음, 플러스 이에이비
이비씨
플러스 이비씨.
이씨에이.
그렇지. 여기서도 느낌이 오지 않니? 요것들을 어떻게 할까?
이로 묶어요.
어, 이로 묶어서 중요한 거는 넘기는 거야.
이항에.
그치? 그렇게 되면 자, 우변에는 얘네만 남아, 남아있겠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만 남아있을 거고, 좌변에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 제곱에서 얘네가 뺄셈이 될 거 아니야. 그죠? 묶어가지고 빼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음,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요렇게. 맞죠? 음. 그러니까 곱셈 공식을 외운 다음에 거기서 적절히 넘겨주면 이제 곱셈 공식 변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지금 삼 번이랑 사 번인데 얘네들을 제일 많이 써요. 얘네들을 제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오 번하고 육 번, 오 번하고 육 번이 이제 어디서 나온 건지 알겠니? 그 십삼 쪽에서 외웠던 몇 번이야? 사 번 공식에서 나온 거죠.
네.
그쵸? 네, 사 번 공식에서 나온 건데, 먼저 이, 이 육 번에 있는 걸 먼저 보면은 우리가 앞에서 외웠던 곱셈 공식 중에 요게 있단 말이야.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아니지, 방향이 요게 아니지. 앞에서 배웠던 곱셈 공식은 요렇게 시작하는 모양으로 써 있었죠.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이렇게 생긴 거. 이게 전개된 뭐였지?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이비씨.
음. 음. 그렇지. 그러면 이 육 번 공식은 진짜 간단해. 그냥 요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요것만 넘긴 거죠, 지금. 보면 똑같이 생겼잖아. 똑같이 생겼는데 요거 삼 에이비씨가 요쪽에 붙어 있다라는 것만 다른 점이잖아. 맞죠? 음, 그래서 요것만 넘기면 이제 그게 육 번 공식이기 때문에 육 번 공식은 사실상 얘랑 뭐 거의 얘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해도 좋아요. 요거랑 거의 똑같은 거죠. 얘만 넘긴 거니까. 자, 근데 오 번은 약간 어려워. 오 번. 오 번은 어, 이거 이, 이 별표는 중요해서 하는 별표가 아니라 중요성은 조금 떨어지는데 약간 어려워요. 어떻게 변형을 시킨 거냐면 얘가 지금 어디서 온 건지 봐봐. 얘가 방금 썼던 공식에서 여기 중간에 들어가 있는 얘죠. 그치? 자, 이 모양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인데, 이 모양을 만났을 때 우리가 요런 생각을 할 수 있대. 요 부분만 지금 뽑은 거예요. 요 괄호만 싹 뽑았을 때 얘네들을 이분의 일로 묶으면은 그러면 전부 다 두 개씩 되겠죠. 이렇게. 그지? 이분의 일로 묶는다는 얘기는 억지로 내가, 어, 이분의 일을 앞으로 빼면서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은 다 두 배씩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럼 다시 이걸 이렇게 분배시키면 위에랑 똑같을 거니까. 그쵸? 그래서 전부 다 여기다 이를 붙여줘요. 이렇게.
여기다 이를 붙여주면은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비씨 마이너스 이씨에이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자, 여기에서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본 거지. 이에이비라는 게, 이에이제곱이라는 게 에이제곱이 두 번 더해져 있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에이제곱 하나 뽑아오고, 여기서도 비제곱 두 개 중에 하나 뽑아오고, 그 다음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에이비 요렇게 셋이 묶는 거예요. 이 세 개가 만나면 뭘, 뭐, 어떤 모양으로 예쁘게 만들어질까, 수정아?
완전 제곱식
그쵸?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자, 얘네 셋이 만나가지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을 하나 만들었어. 그러면 여기 B제곱 하나 남았죠? 그리고 여기서 C제곱 하나랑 얘랑 만나가지고 또? 또 완전 제곱식 이렇게 만들 수 있지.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C제곱 하나 남은 거랑 여기 A제곱 남은 거랑 이 끝에 거랑 만나면 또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있죠. 요렇게 해가지고 완전 제곱식 세 개로 우리가 변형을 시켜낼 수 있다. 이거는 아주 많이 쓰진 않는데, 근데 한 번씩 나오면은 이 내용을 모르면 이제 못 풀지. 어, 그래서 조금 복잡하지만 그래도 알아둬야 되는 변형 공식이다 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그 밑에 있는 문제들을 좀 볼게요. <clears throat> 자, 밑에 있는 문제들을 보면은 밑으로 들어가서 어, 몇 번을 볼까요? <clears throat> 일단 그 오십팔 번, 오십구 번, 육십 번, 육십일 번 요건 이제 중학교 과정 아까 얘기했던 것들이고, 어, 자, 오른쪽 라인에도, 오른쪽 라인에서도요, 육십이, 육십삼까지는 이제 제곱이기 때문에 중학교 수준이고, 이제 육십사 번, 육십오 번 요런 걸 이제 할 수 있어야지. 자, 여기서 이제 등장하는 게 A 세제곱, B 세제곱이 등장하죠. 요거. 요게 좀 전에 어떻게 변형된다 라고 했었더라?
A 제 A 세제곱
어. 어, 일단 세제곱 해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 괄호.
A B A 플러스 B
맞아요. 이렇게 변형된다라고 했어요. 그쵸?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이 공식을 알고 있다면 이걸 어떻게 하면 돼, 이제?
넣어요.
그대로 넣으면 되지. 요 자리에다가는 삼 집어넣어주고, 여기 에이비 자리에다가는 이 집어넣어주고, 다시 A 플러스 B 자리에다가는 삼 집어넣어주고, 이렇게 집어넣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될까? 삼의 세제곱 얼마죠?
이십칠.
이십칠. 그 다음에 요게 마이너스 육 곱하기 삼이니까 십팔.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치? 이렇게. 이해됐어? 얼마일까?
구요.
구. 그쵸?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육십오 번도 똑같은 공식을 쓰는 건데, 똑같은 공식에서 A 플러스 B 자리는 얼마로 바꾸고?
사십팔?
여기가 사가 들어가면은 사의 세제곱이 얼마요?
오십. 아니,
십육 곱하기 사가 얼마야?
육십.
육십사. 육십사 마이너스, 자, 삼 곱하기 여기가 에이비 자리인데 에이비 자리가 마이너스 삼이죠. 그리고 A 플러스 B 자리인데 여기가 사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럼 어떻게 될까? 육십사에다가 결국은 플러스
삼십육.
플러스 삼십육, 그렇죠. 그럼 얼마예요?
백이요.
백이요. 요런 식으로 푸는 거다. 그러니까 곱셈공식 변형이라는 게 공식이 일단 잘 외워지고 나면 그 다음에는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제 처음에 공식을 외울 때가 좀 헷갈리는 거지, 그치? <clears throat> 화면이 너무 누런가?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십육 페이지로 보면 여기도 지금 곱셈공식 변형에 대한 문제들이 쫙 있습니다. 그래서 다 앞에서 했던 얘기들이니까 반복되는 것, 것들이고요. 요거는 좀 볼게요. 그 칠십이 번부터. <clears throat> 자, 여기서는 봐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공식 중에 요게 있단 말이야. A 플러스 B, 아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만들고 싶을 때, 자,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에서 어떻게 하라 그랬죠?
사 마이너스 에이비.
아니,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렇게 하는 거 있었지, 그지? 그러면 여기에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 공식을 활용을 하는데 A 자리에다가는 X를 집어넣고요. B 자리에다가는 X분의 일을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좌변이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음, 맞아요. 우변은 어떻게 될까?
X 플러스 X 플러스 일의 제곱.
음, 하고 마이너스 이 엑스 곱하기 어, 그럼 결국 x랑 x분의 일은 어떻게 될까?
이 X분의 일. 없어져요.
없어져요. 그럼 뭐야, 그냥 어, 이런 공식을 만들어낼 수 있지, 그치?
이.
그니까 칠십이 번은 지금 이 공식을 활용하라는 거예요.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이게 방금 확인해봤지? 아, 얘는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전체 제곱을 한 다음에 거기서 얼마만 빼면 끝이야? 이만 빼면 끝이야, 그쵸? 그래서 얘는 얼마까 답이?
삼십사.
맞아요, 삼십사. 네, 요렇게 쓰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자, 또 우리 이것도 있었죠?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을 만들고 싶으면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에서 어떻게 해라?
사, 이.
마이너스 사에이비를 해라.
사, 이.
이런 공식이 있었죠, 그죠? 자, 여기다가도 똑같이 요거를 적용시키면 어떻게 될까? 자, 이쪽이 뭐가 돼요?
X 마이너스 X분의 일 전체 제곱.
음, 맞아요. 요거는
X 플러스 X분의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사 엑스 사
음, 역시 없어지겠죠. 그죠? 아, 그러면 칠십삼 번에서도 x 빼기 x분의 일의 제곱을 물어봤으니까 어, 이거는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전체 제곱 한 다음에 거기서 사 빼면 끝이었는데, 그지? 답이 뭘까 그러면?
삼십이
삼십이 맞아요. 그죠? 요렇게 처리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칠십사 번은 어, 세제곱에 관련된 변형 공식 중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요거 있었단 말이야. 자, 얘는 어떻게 출발하는 거냐면 일단 a 플러스 b의 전체 세제곱을 딱 때리고 여기서 이제 뒤에다가 뭘 빼는 거였더라?
마이너스 이 삼 에이비
음. 삼 에이비 괄호
A 플러스 B
요거. 그러니까 이게 머릿속에서 바로바로 나오려면은 일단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전개시킨 게 뭔지가 탁 박혀 있어야 돼, 머릿속에. 이게 뭐였니, 전개한 게?
A 세제곱 플러스 삼 A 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 제곱.
음. 이렇게 네 개짜리 식이었어. 거기에서 가운데 두 개를 어떻게 한 거였어?
넘겨요.
넘긴 거였지. 넘긴 거였는데 넘길 때 뭘로 묶어서 넘겼어?
삼 에이비
삼 에이비로 묶어서 넘겼지. 그래서 얘가 나온 거였지. 맞죠? 기억나죠? 자, 그래서 이 공식인데 이 공식에서도 역시나 또 이렇게 A 자리를 X로 바꾸고 B 자리를 X분의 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이쪽은 뭐가 돼?
X의
X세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분의 일
요렇게 되고 는
X 플러스 네 세제곱 어, 삼
어? 어. 그리고 또 요거는 그쵸.
없어져요.
x, x분의 없어지고 그럼 바로 괄호 열고
X 플러스 X분의
맞아요. 요렇게 표현이 되네. 그치? 그래가지고 여기 여기 그대로 있죠 지금. 그럼 여기 네모칸 안에 여기 첫 번째 네모에는 뭐가 들어가야 돼?
육? 아니에요.
저 그대로
삼?
삼은 삼인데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야지, 그치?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야 되겠고, 그러면 그대로 계산을 해보면은 x 플러스 x분의 일이 육이었으니까 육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삼 곱하기 육을 하란 얘기죠, 그쵸? 그죠? 그럼 얼마일까?
육의 세제곱이 뭐예요?
이백십육입니다.
잠깐만요.
이백십육 빼기 열여덟이니까
백구십팔?
뭐 맞아요. 백구십팔. 그렇지. 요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라인에도 숙제요?
숙제 언제 다 해요?
오늘 십육 조까지만 할 거야. 오늘 한 장만 나가는 거잖아. 한 장만. 엄청 조금이지.
진짜요? 네.
응. 그래도 이게 지금 맨 일주일 동안 하면 돼.
근데 앞에 숙제가 너무 많아요.
일주일 동안. <laughs> 자, 그래서 칠십오 번, 칠십육 번, 칠십칠 번도 방금 전에 했던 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따라서 해보시고, 그 다음에 칠십팔 번, 칠십구 번은 이제 요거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에 관련된 문제인데, 여기에서도 생각나는 변형 공식이 있죠. 얘네는 뭐랑 똑같았더라? 요거에
전체 제곱.
음, 전체 제곱을 딱 해놓고 여기서 이제 뭘 빼주는 거였더라?
이에이, 이엑스와이.
이 엑스와이
아,
요렇게 요거였죠, 그쵸? 맞죠? 자, 근데 여기서 친절하게 이거 알려줬고 이것도 알려줬으니까 그대로 갖다 집어넣으면 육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삼이네, 그지?
네.
그럼 답이 얼마일까?
삼십,
삼십이 되겠죠? 삼십. 음. 이렇게 풀면 되는 거지? 칠십팔 번. 칠십구 번은 똑같은 거니까 해보시고, 밑으로 내려가서 팔십 번으로 가면은, 자, 팔십 번 x 세제곱 더하기 y, 아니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했는데, 자, 얘가 들어가 있는 공식은 하나밖에 없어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은 뭐랑 똑같았었냐면 그 제일 긴 거 있잖아. 제일 긴 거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씨에이인데 끝에 뭐가 붙었더라?
삼,
플러스 삼 에이비씨가 붙어 있었지. 그지? 원래 얘는 이쪽에 있었던 건데 삼 에이비씨만 넘긴 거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변형이 되니까, 그러면은 팔십 번을 보니까, 자, 얘의 값은 알려줬습니다. 얘가 마이너스 삼인 거 알려줬고, 그 다음에 요거 뭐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요거는 마이너스로 묶으면은, 이렇게 묶으면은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잖아.
네.
이 값은 얼마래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래요. 그러면 앞에 마이너스까지 생각하면은 결국은 플러스 이인 거지, 그치? 이렇게. 그 다음에 맨 끝에 삼 에이비씨에서 요 에이비씨, 에이비씨 얼마래요?
에이비씨가 일이요.
일이래요. 그쵸? 이런 것들은 다 알려줬는데 이걸 몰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게 얼마인지를 몰라가지고 답을 못 찾아요. 그쵸? 그래서 먼저 우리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값을 찾아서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어야 답을 찾을 수 있는 거야. 맞죠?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찾으려고 얘를 이렇게 꺼내서 보니까 얘는 또 어떻게 변형됐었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일단 뭐하고?
묶어요.
통째로 제곱을 시키고 거기에서 빼기 뭐였더라?
제곱. E A B C
이 맞아. A, B, B, C, C, A 맞아.
C A.
이런 공식 있었죠. 방금 위에 문제에서 했던 거, 그죠? 그러면 자, 요 자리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자리에 마이너스 삼이 들어갔죠? 마이너스 삼을 제곱하니까 얼마?
구.
구. 구 빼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예요. 그쵸? 얼마야 그러면?
음, 삼, 구에 삼, 오요.
음. 좀 이따 들어와. 음. 오라고?
아니에요?
오 아닌데?
아, 더하기구나.
음.
십삼이요.
십삼이죠. 자, 얘가 십삼이라는 거 알았어. 그러면은 저기 초록색 물음표 자리에다가 갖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죠? 그지? 자, 그러면 이 전체 식이 어떻게 되냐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은 맨 앞에 괄호가 마이너스 삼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십삼 들어갔고 그 뒤에 게 플러스 이였어. 그리고 맨 끝에 더하기 몇이 붙어 있는 거야?
삼.
더하기 삼이 붙어 있는 거죠. 이렇게. 그쵸? 그럼 요거를 다 계산하면 얼마일까?
마이너스 칠십오요.
음. 칠십오요?
아니에요?
이, 이게 지금 괄호가 십오 아니야?
아, 잠시만요.
음.
마이너스 사십이요.
그렇죠. 마이너스 사십이 요렇게 푸는 거지, 그치? 자, 지금 요, 요 팔십 번 문제 푼 거잖아요.
네.
요거를 그대로 따라서 팔십일 번 답 하나 찾아봐, 이거.
지금요?
어, 지금 똑같은, 똑같은 문제야, 그지? 주어진 값만 딱 바꿔놓은 거거든요. 답 한번 찾아봅시다. 자, 차근차근 해보자. 어, 일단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부터 구해야 되잖아. 자, 요거를 찾는 과정부터 해봅시다. 자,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돼요?
음.
그 오를 제곱해.
요거의 제곱 마이너스 이 괄호.
A, B, B, C, C, A.
음. 음. 좋아요. 그러면은 오의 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잖아.
네.
얼마지 이거?
이십일이요.
너 자꾸,
이십삼이요.
너 자꾸 이거 더해야 되는데 자꾸 빼?
아, 이십칠이요. 저 아까 전에 뺐, 뺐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곱하는 게 우선이잖아, 그지? 그럼 플러스 이가 되니까 이십칠이지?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찾고 싶은 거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 자, 요 친구는 a 플러스 b 플러스 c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그리고 마지막에 플러스 삼 에이비씨죠.
네.
자, 하나씩 해보면 요 놈이 오죠. 음. 그 다음에 요 놈이 방금 구했네. 이십칠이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마이너스까지 붙여가지고 마이너스까지 붙이면 얘가 뭘까?
일?
플러스 일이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맨 끝에 요거 에이비씨. 에이비씨는 뭘까?
일, 마이너, 사, 마이너스 사인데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사죠. 그러면 요거 삼까지 합쳐버리면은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그러면 결국 이거는 오 괄호 이십칠 더하기 일 빼기 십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얼마일까?
백이십팔이요.
맞아요. 백이십팔 이렇게 푸는 거지, 그치? 맞죠? 그래서 일단 곱셈 공식과 곱셈 공식 변형이 잘 외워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 이게 요 단원만 하고 끝이 아니라 그 뒤에 이제 수학상을 하면 해 나가면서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서 곱셈 공식이랑 오늘 이거 오늘 진도 나간 거 곱셈 공식 변형이랑 요걸 잘 외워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돼요. 그래서 십육 조까지 아직 안 풀고 남아있는 문제들을 풀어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음 주 금요일까지니까 시간 충분해. 음, 하루에 한 장씩만 풀어. 알았지? <laughs> 그래, 오케이, 수고했어. 이따 봅시다. <clears throat>